안녕하세요. 마데테스에 사는 이야기 마데테스입니다. 오늘은 그 CBD 오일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물론 우리 부모님들 많이 얘기 들어보셨겠죠. Hemp oil or cannabis oil에서 마리화나 추출물 오일인데요. 이 오일에는 그 THC라는 그 중독 성분이 없는, 뭐 제가 정확히 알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, 저희 아이가 2018년도에 그때 저희 아이가 8살쯤 때 한번 시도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사실 그게 그 dosage라고 그래요. 적정 용량이 얼마인지를 잘 몰라서 시도해보면서 이게 듣는 건지 안 듣는 건지에 대해 정확한 그게 없었고요. 그리고 이제 지금은 또 많은 그 autistic 혹은 간질, 그 다음에 Asperger's syndrome 이렇게 있는 분들의 임상 사례라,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학적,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아닌데요. 이걸 사용하는 부모님들, 그 유튜브에도 CBD oil for autism이라고 치시면 그 미국 가정들에서 쓰는 그 개인 유튜버들이 올려놓은 게 엄청 많아요. 보면 대부분 다 효과를 보고 있다고 그러세요. 그래서 저희도 쓰기 전에 오래전에 의사한테 물어봤습니다. 그때 의사가 저희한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그건 니네들 choice라고, 자기는 prescription, 즉 처방은 못 해주지만 뭐 니네들이 한다면 뭐 해도 된다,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물론 이제 처방을 할 경우 자기들이 그 책임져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잘못됐을 경우, 근데 뭐 그래서 처방은 자기들 안 해줬고요. 저희들 보고 하려면 해보라, 시도해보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도 why not 그렇게 하고 이제 2018년도에 시도했다가 솔직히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적정 용량을 찾지를 못해서 제가 중단했다가 지난주에 article을 몇 개 읽고 다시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. 그 CBD 오일의 좋은 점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 anxiety 있는 아이들, 그 다음에 간질 있는 아이들, 그 다음에 그 커뮤니케이션이 자유롭지 못한 아이들, 그 다음에 그 tantrum, 그 high function behavior 있는 애들, 이렇게 좀 이렇게 up and down이 심한 애들, 그리고 좀 그 violent한 행위, 뭐 자해 행위 비슷하게만 머리를 갖다 이런 아이들이 행동이 좋아진다 그래요. calm해지고, 그리고 이렇게 어떤 task, 학교 수업이나 이런 걸 때 포커스 되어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다를 하고 제가 뭐 얼마나 이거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아이도 지금 이제 11살 됐고 등치도 커졌기 때문에 아마 dosage를 그 용량을 얼추 아이들의 용량에 어른들 용량 비슷하게 맞춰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떤 웹사이트에서는 그 100파운드에서 140파운드 사이의 사람들은 이만큼을 먹여야 된다라고 돼 있는데 이게 회사마다 그 CBD 오일이 갖고 있는 그 약용 용량이 회사마다 다 틀려요. 제가 오더한 회사는 2018년도에도 오더했던 회사인데요. 그리고 지금도 그 회사가 아직도 I think 그 회사는 계속 번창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unboxing도 좀 보여드리고 그러려고 합니다. 사실 지금 제 앞에 박스가 있는데요. 제 앞에 박스가 이렇게 왔어요. 그래서 아직 레이블도 띄지 않았고요. 이렇게 있고요. CBD 오일에 대한 효과, 사실 뭐 부모잖아요. 무엇이든 다 해보고 싶은 거죠. 몇 해 전에 그 한국에서 어떤 선생님이었던 것 같은 어머님이, 제가 제 기억이 좀 정확한지 모르겠는데, 아이가 이런 autistic인가 무슨 some syndrome을 갖고 있어서 그 외국에서 CBD 오일을 수입해서 아이를 먹였는데 좋아졌다 그래요. 근데 어머니가 마약 관리법 위반으로 걸렸죠. 왜냐하면 이게 사실 마리화나 추출물이잖아요. 대마초 추출물인데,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이게 구하기도 어렵고 구할 수도 없고 뭐 구하는 사람들도 있겠죠. 그러나 미국은 special California state나 이제 그 많은 주가 이건 마리화나에 대해서 합법화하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 이게 THC가 없는 오일들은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이걸 굉장히 잘 THC가라는 성분이 들어있으면 중독이 돼요. 그래서 아이들한테 쓰기는 적절하지 않고요. 이 THC가 없는 거를 사셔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저희가 산 거는 그런 거고요. 일단 뭐 말이 길어지기 전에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눈이 자꾸 밑으로 가는 거는 제 컴퓨터 스크린이 바닥에 있어서 그래요. 거기 있는 article도 좀 보느라고. 뭐 여기 보면 또 커뮤니케이션, 잠자는 거, self injury 아까 말씀드리죠. 스스로 이렇게 자해하는 거 등등에 대해서 굉장히 좋아진다 그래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emotionally 그 감정적인 것도 좋아지고요. Social communication skill도 좋아진다 그래요. 그러니까 현재는 근데 그 많은 웹사이트에서 recommend 하기를 하기 전에 여러분의 닥터하고 얘기해 보라고 많이 얘기합니다.
그러니까 혹시 관심 있으시면 혹시 닥터하고 상의해 보시고요. 일단 저도 therapist들하고 얘기해 봤는데 therapist도 사실 이거에 대해서 recommend를 못 하죠. 그 사람들도 치료사들이니까 recommend 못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좋은 얘기는 많이 들었다라고들 얘기를 합니다. 물론 그 사람들도 이제 여러 가지 뭐 찾아보고 저도 이제 부모니까 찾아봤고요. 그래서 처음부터 그 low dose죠. 그 low dose니까 그 약하게서부터 시작해서 맞춰 가보려고 합니다. 자, 박스를 저희가 오더한 회사는 여기 있나요? 여기 있어요. Charlotte's Web이라는 회사인데 이런 거 종류로 파는 회사 중에 제일 크고 안전한 곳, 뭐 제일 큰 건 모르겠지만 제일 안전하게 만드는 회사 같아요. 박스가 이렇게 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열리면 케이스 안에 이렇게 들어서 와요. 이렇게 들어서 옵니다. 이게 지금 여기는 뭐 설명서 박스인데 이렇게 큰 박스에 이렇게 조그만 병 하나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조그만 병 하나. 요게 지금 100% gluten free, non-GMO, 100% vegan 해갖고 Charlotte's Web이라고 여기 브랜드가 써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60mg 이라고 써요. Plant based cannabinoids per 1ml 써있네요. 그리고 flavor는 lemon twist. 뭐 여기는 그 다음에 뭐 그 음식이나 약을 사면 여기 써있는 성분들 써있는 것 같고요. 이게 어느 정도 되는 거냐면 이게 30ml인데요. 제 프로모션 받아서 20% 세일 받아서 산 건데 굉장히 비쌉니다, 사실. 요 한 병에 100불이에요. 이게 한 병에 100불이에요. 100불. 사실 결코 싸지 않은 가격이지만 혹시 이게 다른 약들보다 working을 한다면 더 좋은 건 없겠죠. 혹시 저는 이 카나비 오일이 저희 아이 잠자는 거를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요. 잠자는 거. 제가 사실은 그게 저의 가장 큰 소망입니다. 혹시 그 CBD oil for autism이라고 찾으시면 구글에서 굉장히 많은 article과 웹사이트, 그 다음에 그 닥터들 opinion, 뭐 이렇게 science opinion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고요. 혹시 try 해보겠다 그러면 그분들 article과 여러분들의 아이의 pediatrician, 그 닥터들하고 상의를 한번 하십시오. 저희는 상의를 해봤더니 뭐 그건 니네들 choice라 그래서 저희는 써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분명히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
일단 뭐 side effect에 대해서 별로 얘기가 없어서요. 그래서 한번 저희도 side effect가 뭐 죽음에 이를 수도 있다거나 무슨 뭐 이렇게 위험한 경우에 대해 뭐 저는 제가 아파서 먹는 약 중에 side effect가 죽을 수도 있다라고 써져 있는 제가 먹는 약 중에는 있는 게 있어요. 그다음에 아직까지 그거를 뭐 죽을 만큼 먹질 않아서, 하지만 혹시 side effect가 걱정돼서 부작용이 걱정돼서 못 주겠다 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. 굳이. 저희는 한번 해보려고 이런 것도 있다라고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현재 많은 미국의 부모님들이 많이들 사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지금 글들을 보면 굉장히 많습니다, 지금. 그래서 저희도 한번 해보려고요. 지난번 3년 전처럼 또 안 되면 뭐 stop하면 되죠, 뭐. 그러니까 별 그렇게 가볍게 생각하는 건 아니고요. 굉장히 오랫동안 고민하고 하다가 다시 시작해보는 거라서 혹시 우리 가정들에게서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더 많이 연구해 보시고 읽기도 많이 읽어보시고 주변에 아시는 분들 의사나 뭐 약사들 있으면 좀 여쭤보시고 그래서 좀 더 information들을 더 collect 하셔서 try 해보겠다 라고 하실 마음이 정해졌을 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데테스의 사는 이야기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